여성의 몸으로 살아간다는 것. 임신, 출산 등 남자들이 모르는 신비하고 행복한 경험을 하기도 하지만 그로 인한 고통도 따르게 됩니다. 최근에는 다양한 이유로 여성질환이 증가하고 있어 힘들어하는 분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대수롭지 않게 여기거나 사회적인 분위기로 인해 적극적으로 대비하는 것을 꺼리시는 분들도 있어 악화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나날이 증가하고 있는 여성질환, 여성 건강에 적신호가 들어왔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그다음에 생리통이 심하고 허리 통증이 너무 심해서 옆에 있는 물건을 잡고 일어나야 된다던가.
어, 이거는 진짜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진짜 모를 거예요. 안에 이렇게 창자가 꼬인다는 그런 느낌 있죠.
이렇게 배를 만져보면 꼭 주먹만한 게 뭔가 잡혔어요. 대체적으로 다른 사람에 비해서 제가 화장실을 좀 자주 가더라고요.
식은땀이 흐르고 그다음에 배가 이렇게 겹쳐져 가지고 움직일 수가 없을 정도로 그런 고통을 받았습니다.
우리 여성의 자궁은 생활 방식에 따라 변동이 생기고 자궁과 난소는 반복적인 손상 후 치유 과정을 거치면서 여러 질환이 발생할 가능성이 증가하게 됩니다. 최근에는 이십, 삼십 대 여성의 자궁에도 많은 문제가 나타나고 있는데요. 조기 성숙, 서구적인 식생활, 운동량 감소, 결혼이나 출산을 피하는 현상 등 복합적인 이유로 영향을 미치게 된다고 합니다. 오늘은 여성들에게 가장 많이 나타나는 질환인 자궁근종과 자궁선근증, 그리고 그 치료법에 대해 차재호 원장님과 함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궁근종과 자궁선근증은 가임기 여성에서 흔하게 발생하는 자궁질환으로 삼십오 세 이상 여성에서 약 사십 퍼센트에서 발견됩니다. 두 질환은 비슷해 보이지만 다른 양상으로 발생하는데요. 자궁근종은 자궁을 이루는 평활근 세포가 비정상적인 성장으로 인해서 혹처럼 형성된 양성 종양이며, 어, 자궁선근증은 자궁 내막의 근육층 침투로 인해서 자궁이 비정상적으로 두꺼워지고 자궁의 크기가 커지는 형태로 보이게 됩니다. 어, 아직 명확한 원인이 밝혀지진 않았지만 운동 부족이나 비만, 조기 성숙, 특히 최근에 비혼과 비출산으로 인해서 월경 횟수가 증가하게 되고 그 외에 또 가족력 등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임신 중에는 크기가 커지고 폐경 후에는 크기가 줄어드는 경향이 있어서 여성 호르몬의 불균형 또는 과다에 의한 것으로 보이기도 하는데 이것이 주된 원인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사실 자궁근종은 암으로 변이될 가능성이 희박한 양성 종양입니다.
어, 병변의 크기나 위치에 따라 다르지만 약 칠십 퍼센트 정도는 증상을 나타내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에는 치료를 하지 않고 검진을 통해서 상태를 관찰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자궁 내 근종과 선근증이 급속도로 성장해서 방광이나 타 장기들을 압박하거나 어, 통증, 출혈 등의 증상을 보일 때, 그리고 난임 및 불임 이런 것들과 연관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빠른 시일 내에 치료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를 방치하게 되면 통증과 불편함이 더욱 심해질 수 있고 크기가 커질수록 치료하는 데 어려움이 따르기 때문에 증상이 발생했을 때 조속히 치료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대표적인 자궁근종 치료 방법으로는 근종 절제, 자궁 적출 등의 수술적 방법과 약물 치료, 하이프 시술 등의 비수술적 방안이 있습니다. 과거에는 자궁 절제나 자궁 적출 등의 수술적 요법과 약물 치료를 통한 방법이 주로 사용되었습니다. 하지만 수술에 대한 부담이 있어 치료 자체를 피하는 경우가 많아져서 최근에 비수술적 요법인 하이프 시술이 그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살랑살랑 불어오는 바람마저도 봄 기운이 느껴지는 목요일 오후. 유난히 밝은 표정으로 병원을 들어서는 이미숙 씨. 미숙 씨는 사 개월 전 이곳에서 하이푸 시술을 받고 오늘 검진을 오게 됐습니다. 내 집에 온 듯 편안한 마음으로 진료를 기다리는데요. 몸이 편해지니 이제는 병원에서의 시간이 그렇게 불편하지 않습니다. 시술 전 미숙 씨는 원인 모를 빈뇨 증상으로 밤에는 물론 낮에도 자주 화장실을 가게 됐다고 하는데요. 이런 불편함이 계속되자 일상생활까지도 지장을 받게 돼 너무 힘들었다고 합니다.
제가 예전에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면 이렇게 배를 만져보면 꼭 주먹만한 게 뭔가 잡혔어요. 그리고 대체적으로 다른 사람에 비해서 제가 화장실을 좀 자주 가더라고요. 그래서 병원에 갔더니 그때 자궁근종이 있다는 이야기를 했어요, 의사 선생님이. 근데 폐경이 되면 저절로 이렇게 없어진다 해서 그냥 기다렸는데 폐경이 한 지난 지 한 일 년이 넘었는데도 계속 이렇게 잡히더라고요. 배도 잡히고 화장실 장, 가는 그 횟수도 너무 많고 그 두려움이 탁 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병원을 찾게 됐죠. 사실은 수술이라면 참 두려운데 제가 받는 이 수술은 개복하지 않고 그리고 받고 나면 한 몇 시간만 안정을 취하면은 그 생활이 가능하다고 해서 그렇게 제가 마음을 먹었어요, 사실은.
어, 네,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앉으시고요. 네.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네.
그냥 잘 지냈어요.
네. 그 이전에 그 근종이 큰 녀석이 그 방광 쪽을 좀 누르고 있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조금 빈뇨 증상도 있으셨는데 뭐 시술 후에 증상이 조금 나아진 게 있으실까요?
네. 많이 좋아졌어요. 화장실 많이 안 가요.
네. 아, 그래요.
네.
그거 말고 다른 증상은 딱히 없으셨어요?
그게 잡히던 게 없어졌어요.
아, 배에 만져지던 거.
배에 제, 예, 예, 만져지던 게 있었거든요.
어, 사실 아직은 뭐 자세히 만져보면 만져지긴 할 거예요.
그게 없.
아직 뭐 조직이 없어진 건 아니기 때문에 만져지긴 할 건데 점차적으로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좋아질 거예요. 제일 컸던 거는 팔 센티미터인데 뭐 그거보다 그 이전에 어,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도 있었고 삼 점 팔 센티미터, 나머지 근종들도 보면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다 줄어들었고요. 점차적으로 좋아질 거니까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어, 비타민이 많은 채소나 과일 같은 거 많이 드시고 규칙적인 생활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분은 내원 당시에 뭐 선근증은 없었지만, 어, 근종이 다발성이었고, 어, 사이즈도 굉장히 컸습니다. 가장 큰 근종의 사이즈가 팔 센티미터를 넘었으며, 어, 다른 근종들은 삼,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근종들이 세네 개 정도 있었습니다. 가장 큰 근종이 방광을 압박하는 위치에 있었으며 복부에서 단단하게 만져질 정도였습니다. 근종이 방광을 압박하고 있다 보니 소변이 자주 마려운 빈뇨 증상이 동반되었습니다. 어, 증상으로는 심한 월경통을 포함한 하복부 통증, 어, 그리고 근종이 방광을 압박함으로써 생기는 빈뇨 증상, 그 외에 월경 과다, 부정출혈 등이 있으며 근종 위치에 따라서 하복부에서 혹이 만져지기도 합니다. 어, 경우에 따라서는 난임과 불임, 유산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치료는 고강도 초음파 집속술을 선택했는데요. 어, 이 환자는 사이즈도 워낙 컸고 증상이 심했기 때문에, 어, 부작용이나 합병증 예방을 위해서 어, 두 번에 걸쳐서 나눠서 치료를 진행했습니다. 치료 후에 조직이 괴사된 것을 확인했고, 이 괴사된 조직은 체내에서 천천히 흡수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하이푸 시술은 자궁근종 및 선근증의 크기와 위치를 파악하기 위해 사전 초음파 촬영을 하고 난 후 진행하게 됩니다. 고강도 초음파 에너지를 조사해 근종 주변의 혈관을 차단하는데요. 초음파 에너지의 열로 인해 약간의 뜨거움이나 꼬리뼈 뻐근함을 느낄 수 있고, 이러한 통증이 있을 경우에는 환자와 직접 소통해 초음파 강도 조절과 위치 조절을 통해 통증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시술 후에는 혈관 분포도를 다시 확인해 병변 조직의 혈류 차단이 제대로 됐는지 점검하고 시술을 마무리합니다.
네, 초음파 유도와 고강도 초음파 집속술이라고 하는 일명 하이푸 시술은 어, 절개 없이 고강도 초음파로 병변만을 선택적으로 괴사시키는 비수술적 치료 방법으로 어, 자궁의 손상을 막고 정상적인 자궁의 기능을 보존하면서도 병변 조직만 정밀하게 제거하는 시술입니다. 어, 하이푸 시술의 치료 원리는 마치 돋보기로 자외선을 한 군데로 모아서 물건을 태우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트랜스듀서에서 발생된 고강도 초음파가 피부와 정상 조직을 통과해서 체내 종양에 집속되어 열 에너지를 발생시키고 종양 조직의 단백질 변성을 유도하여 괴사시키는 방법입니다. 괴사된 종양 조직은 서서히 체내로 흡수되며 자궁 조직은 다시금 정상적으로 회복됩니다.
침대에 바로 누운 자세로 의료진과 소통하면서 진행되고 모니터를 통해서 근종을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시술이 이루어집니다. 시술 중에는 생리통과 같은 통증이나 뻐근한 느낌, 압박감도 느낄 수 있는데요. 어, 통증의 정도에 따라 치료 조건과 강도를 변화시킬 수 있, 있고 어, 시술 후 하루 이틀 정도 하복부에 뻐근한 느낌이 들 수 있지만 시간이 경과하면서 완화되게 됩니다. 하이프 시술은 정상 자궁 조직을 보존할 수 있고 절개와 출혈이 적기 때문에 통증이 적고 회복 기간 또한 짧습니다. 그리고 시술 당일 퇴원을 할 수 있어 빠른 일상생활 복귀가 가능하기 때문에 바쁜 현대인들에게 적합한 치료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하이프 시술 시 자궁 내막 손상을 최소화하며 치료가 가능하기 때문에 자연임신과 출산이 모두 가능합니다. 자궁을 온전히 보존할 수 있는 장점 덕에 가임기 여성들은 보다 부담 없이 근종과 선근증을 치료할 수 있게 되었고 차후 정상적인 임신과 출산에 대한 기대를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제 습관적으로 아침마다 배를 만져보거든요. 지금은 거의 안 만져져요. 없어진 것 같은 느낌을 많이 받고요. 또 첫째는 화장실 자주 가는 게 없어졌어요. 예전에는 사실 한 다섯, 여섯 번을 일어났거든요, 제가 자면서. 근데 요즘은 그런 게 없고 한 한 번 정도로 끝나니까 이제 숙면을 취할 수 있어서 저는 지금 너무 좋아요, 그게. 저는 이제 앞으로는 어떤 증상이 생기면 그걸 그냥 참고 견디지 말고 빨리 병원에 와서 치료를 받으면 이제 앞으로 남은 그 삶이 조금 더 질이 좋은 삶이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주위의 친구들한테도 그렇게 권유하고 있습니다. 참지 말라고.
병원에 와서도 아이들 걱정에 연신 통화를 하는 김서우 씨. 서우 씨는 어린이집 교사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아이를 닮은 해맑은 미소가 무척 인상적입니다. 아이들과 함께할 때면 어떤 고민도 다 날아가는 것처럼 행복하지만 한 달 전만 해도 여성질환으로 인해 일을 제대로 하지 못할 정도로 힘든 시간이었다고 하는데요. 심한 생리통으로 인한 허리 통증으로 움직이는 것도 너무 고통스러웠다고 합니다.
제가 평소에 생리를 하면은 첫째, 둘째 날에 양이 너무 많아서 음, 약간 옷에 묻는 경우도 종종 있었고요. 그다음에 생리통이 심하고 허리 통증이 너무 심해서 근무할 때 좀 많이 힘들었었어요. 자고 일어나면 이렇게 일어났을 때 옆에 있는 물건을 잡고 일어나야 된다던가, 아니면 제가 아이들을 케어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 일 특성상 아이들을 같이 앉았다 일어나는 일이 자주 있었는데 그때 너무 힘들어서 옆에 있는 교구장을 잡고 일어나야 되는, 허리를 펼 수 없을 만큼 펴면 너무 많이 찌릿찌릿해서 근무지 근처에 있는 산부인과를 내원했더니 선근증이라고 진단을 받았었거든요. 그러면서 거기 선생님께서 그 피임기구를 삽입하면은 조금 완화가 될 수 있다고 권하셔서 피임기구를 삽입했는데 그게 자꾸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몇 번이나 다시 시술을 하고 어, 일 년이 지나고 나서 다시 검사를 받으러 가니까 이게 자꾸 빠지고 이제 이세 계획이 더 이상 없으시면은 자궁 적출을 하시는 게 어떠냐고 권하셨거든요. 그래서 검색을 해봤거든요. 다른 방법이 있는지. 그래서 알게 되었고 상담받고 여기서 시술하게 되었습니다. 자궁 적출을 권하셨을 때 처음에 그때 너무 무섭고 좀 안 하고 싶었는데 이런 방법이 있다 해서 저는 겁나지 않았고 빨리 하고 싶다는 <laughs> 생각이 있었어요.
김정훈님 대기실로 오세요.
네.
네, 그동안 괜찮으셨어요?
네, 너무 좋아졌어요.
어, 그 이전에 오셨을 때 생리통이랑 어, 생리양도 많으셨고 허리도 많이 아프셨다고 하셨었는데 시술 후에 혹시 뭐 증상이 어떻게 나, 많이 나아지셨나요?
네, 허리 통증이 거-, 바로 없어졌고요.
아, 네. 아, 네네.
생리양도 많이 줄고 기분이 좀.
네네. 뭐 사실 사이즈가 많이 큰 편이셨기 때문에, 그리고 또 후굴이셨기 때문에 어, 증상이 좀 돌아오는데 조금 걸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사실 다른 환자분보다는 어, 조금 증상이 많이 좋아지셔서 치료 효과가 좀 좋은 편이세요. 자, 이분의 특이한 점은 허리 통증이 동반된다는 것이었는데요. 자궁의 방향이 허리 쪽을 향하고 있는 어, 후굴 형태의 자궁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이분은 다른 병원에서 피임 목적으로 사용되는 자궁 내 장치 삽입을 권유받았었는데요. 어, 이마저도 몇 번, 몇 차례 실, 실패하셨고 결국에는 자궁 적출을 권유받으셨습니다. 어, 아직 나이가 젊으시기 때문에 자궁 적출에 대한 부담감이 있으셔서 어, 저희 하이프 시술을 선택하시게 되셨습니다. 자궁 선근증 같은 경우에는 근종보다 조금 더 증상이 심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어, 심한 월경통과 월경과다, 부정출혈 등이 있으며 월경량이 과다하게 많을 경우에는 빈혈이 함께 동반될 수 있습니다. 가임기 여성들이 자궁선근증을 방치하게 되면 난임, 불임, 어, 그리고 유산 등의 상당한 후유증이 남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근종은 주변 근층과 병변 조직의 경계가 뚜렷하기 때문에 근종의 발견이나 제거가 쉬운 편입니다. 하지만 자궁선근증은 증상도 근종보다 더 심하게 나타나고 병변과 정저, 정상 조직의 경계가 불분명하기 때문에 수술적인 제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선근증 치료 방법에 있어서 자궁 적출 수술 이외에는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치료술이 발달하면서 자궁을 손상시키지 않고도 치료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조직 자체를 어, 괴사를 시켰기 때문에 죽은 조직이 돼서 어, 증상을 더 이상 일으키진 않을 거고요. 이제 자궁이라는 게 어, 폐경 때까지는 호르몬 영향을 받기 때문에 새로운 병변이 생길 수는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 가지고 있는 병변은 조직이 남아있지만 증상을 일으키는 조직은 아니고 죽은 조직으로서 점차 몸속에서 서서히 흡수되는 조직이 되겠고요. 어, 혹시라도 나중에 생긴다면 추적 관찰을 통해서 보다가 어, 새로운 병변이 생겼는지 그런 것만 추적 관찰하시면 되겠습니다. 일각에서는 여성 호르몬의 불균형 또는 과다에 의한 것으로 보기도 하지만 어, 아직까지 명확한 원인으로 밝혀진 바는 없기 때문에 확실한 예방법은 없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평소에 꾸준한 운동 그리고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통해서 원활한 신체 리듬을 유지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어, 과도한 스트레스와 피로는 줄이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면서 비타민이 풍부한 채소나 과일 등을 섭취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평소에 정기적인 산부인과 검진을 통해서 자궁을 포함한 여성 건강을 관리하여 삶의 질이 저하되지 않도록 신경 써줘야 됩니다.
일단은 제일 크게 허리 통증이 없어졌고요. 허리 통증이 없어지니까 뭐 운동도 하게 되고 근무할 때도 너무 편하고 아이들한테 더 집중할 수 있게 되었고요. 그리고 생리를 한번 했었는데 생리를 하니까 생리 양도 줄고 생리통도 거의 없고요. 그다음 생리 기간도 많이 줄었어요. 주기적으로 점검 받아서 지금처럼 계속 건강을 유지하는 거예요. <laughs> 그겁니다.
남편의 출근과 아이들의 등교로 바쁜 아침을 보낸 박혜선 씨. 이제 조금 여유가 생겨 진료를 받으러 병원에 왔습니다. 혜선 씨는 생리기간 때마다 어지럽고 컨디션이 좋지 않아 집안일을 제대로 하지 못해 가족들의 걱정이 많았다고 하는데요. 전업주부로 바쁘게 살아오다 보니 내 몸을 챙길 여유도 없었나 봅니다. 그러던 중 악화된 증상으로 너무 힘들어 인터넷 검색을 통해 질환을 의심하게 됐다고 하네요.
어, 이게 생리기간이 되면 하- 움직일 수가 없어가지고 그 소파에서 계속 앉아 있다거나 누워 있거나 그래서 일, 일단은 생활하기가 너무 힘들었죠. 배가 약간 장이 꼬인 듯이 꼬이면서 식은땀이 흐르고 그다음에 배가 이렇게 겹쳐져 가지고 움직일 수가 없을 정도로 그런 고통을 받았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치료를 받고 싶어서 검색을 해보니까 자궁근종과 선근증이 의심되어 가지고 병원에 와서 검사를 받고 시술을 받게 되었습니다. 어, 조금은 두려웠습니다. 어, 병원에 갔을 때는 이게 자궁을 이게 드러내자는 말을 들었기 때문에 어, 제가 조금 망설였거든요. 그런데 이 글을 듣고 나서 이거는 적출을 안 해도 되고 그냥 누워서 편안하게 받으면 된다고 해서 반반이었죠. 근데 조금 받고 나니까 좋았습니다.
어, 이 환자분은 다발성 근종과 자궁 전벽, 후벽에 각각 선근증이 동반되어 있으셨습니다.
어, 초음파 사진을 확인한 결과 근종들은 크기가 크지 않아 두 개의 선근증에 의해서 월경통과 월경과다 증상이 있었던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선근증으로 인해 전체적인 자궁 크기가 커져 있었기 때문에 치료가 꼭 필요한 상태였습니다. 일단 시술 전에는 자궁 크기 자체가 십 센티미터 이상이었습니다. 전벽과 후벽에 각각 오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정도의 선근증이 위치하고 있었고요. 하지만 시술 후에는 자궁 크기가 십 센티미터 미만으로 감소하였고 선근증은 각각 삼 점 오 센티미터, 이 점 오 센티미터로 감소하였습니다. 일단은 사이즈 자체가 확 줄어든 건 아니고 아직 계속 감소되는 추세이기 때문에 그것도 진통제 먹는 것도 갈수록 좀 줄어들 걸로 예상되고요.
네. 네.
가장 큰 장축의 길이가 십 센티미터를 넘을 정도로 자궁 사이즈가 워낙 크셨었고, 근종 같은 경우에는 뭐 일 센티미터 내외로 다발성으로 있었지만 그 정도 사이즈 근종들은 뭐 증상을 일으키거나 그럴 정도는 아니었고요.
네. 음. 네.
지금도 계속 줄어드는 추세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지나시면 조금 더 편해지실 거예요. 네.
네. 예, 그러면 이 저희 검사를 몇 개월 단위로 검사를 해야 되는 건지 궁금합니다.
음, 네. 아, 아, 저희가 일단 삼 개월째 검사를 한번 하셨잖아요.
네.
그래서 요거 서서히 줄어들기 때문에 삼 개월 단위로 계속 보게 되는데, 보통 삼 개월째는 원래 자궁 부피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로 줄어들고, 어, 일 년쯤 됐을 때 일 년 이후에 어, 보통 원래 그 근종이나 선근증 부피의 삼, 사십 퍼센트 정도로 줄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것을 꾸준하게 관찰을 하기 위해서는 삼 개월마다 추적 관찰하는 게 필요합니다.
음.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하이푸 시술은 모든 자궁 근종과 선근증 케이스에 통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근종의 위치나 크기, 그리고 환자의 나이, 개인의 증상 등에 따라서 치료법은 달리 적용될 수 있으므로 시술 전 초음파나 엠알아이를 통해 정밀 검사를 기반으로 적절한 치료를 선택해야 됩니다. 추가적으로 환자의 출산 계획, 생리 기간, 기저질환, 그리고 폐경 여부 등을 확인해야 됩니다. 시술의 경과는 개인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시술 직후부터 삼 개월 사이 즉시 병변의 크기가 작아지는 경우도 있고 일 년에서 수년까지 병변 조직의 성장이 멈춰서 점차 줄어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시술 후 삼 개월에서 일 년 사이에 원래 부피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로 줄어들고 일 년 이후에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로 줄어들게 됩니다. 이에 따라서 자궁 근종과 선근증으로 인해 생긴 증상들도 함께 감소하게 됩니다. 하이푸 시술 직후 진단용 초음파를 통하여 혈류가 잘 차단되었는지 확인하고 이후에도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장기적으로 근종 크기가 감소되고 있는지 추적을 하게 됩니다.
시술 받기 전에는 제가 움직임이 너무 힘들고 밖에 나가는 것도 두려웠고, 그러니까 양이 많으니까 앉았다가 일어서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밖을 나가기가 조금 힘들었었거든요. 근데 시술 받고 나서는 제가 활동하는 게 너무 가볍고 몸도 가볍고 사람 만나는 것도 너무 즐겁고 이제는 이제 적극적이고 활동적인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사무실에서 분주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최혜령 씨. 오늘 고객 상담이 있는 날인데요. 오랜만에 대면 상담이라 그런지 준비할 것이 많나 봅니다. 혜령 씨는 영업 업무 특성상 고객을 대면하는 일이 많은데요. 항상 이렇게 밝은 표정으로 일을 즐기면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몇 개월 전만 해도 생리 증상으로 인해 자신도 모르게 표정이나 행동으로 불편함을 나타내게 돼 업무에도 지장이 많았다고 하네요.
예, 통증도 너무 많아가지고 심했었거든요. 그래서 생, 그 진통제를 안 먹으면 일을 못 했었습니다. 어, 이거는 진짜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진짜 모를 거예요. 안에 이렇게 창자가 꼬인다는 그런 느낌 있죠. 저는 그런 느낌이 들었었습니다. 제가 타 산부인과에서 진료를 받았는데 자궁근종과 선근증이라더라고요. 그런데 자궁적출을 권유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자궁적출이 하기 싫었거든요. 그리고 시술 시에 뭐 통증이라든가 마취, 부작용 이런 것도 많이 두렵더라고요. 그래서 뭐 치료, 다른 치료 방법들을 많이 알아본 결과 그 병원의 원장 선생님이 시술, 시술을 꼼꼼하게 잘 하신다고 소문이 났더라고요. 그리고 특히 시술 직후에 일상생활이 가능하고 또 제가 업무를 하다 보니까 업무에 바로 복귀가 가능하다 해서 시술을 하게 되었습니다. 생리양이 이렇게 흘러요. 그러다 보면 저는 밝은색 바지나 치마를 못 입었습니다. 뭐 이렇게 묻다 보면 뭐 일도 못하고 또 집에 가서 옷을 갈아입고 나와야 되고 이런 부분, 그 다음에 또 밤에 잘 때도 항상 긴장을 하니까 두 번, 세 번 막 깨게 되더라고요. 그렇다 보면 업무에 지장이 너무 많았었어요.
혜령 씨에게 있어 일은 생활의 활력이라고 하는데요. 항상 그렇게 긍정적인 마음으로 일을 해서 그런지 혜령 씨에게 에너지가 가득해 보입니다. 상담을 끝내고 바쁘게 사무실을 나선 혜령 씨. 과연 어디로 가는 걸까요? 혜령 씨가 도착한 곳은 바로 그녀가 시술을 받은 병원이었네요. 오늘은 시술 후 검진이 있는 날인데요. 항상 이렇게 병원을 방문하게 되는 날이면 조금은 긴장을 하게 되지만 항상 좋은 생각만 하려고 합니다.
지금은 너무 좋아요. 생리양도 삼분의 일 정도 줄었고 생리통이 없어요. 너무 <laughs> 신기해요. 생리통이 없으니까 얼굴도 많이 밝아졌고요. 주변에서 많이 이뻐졌다 하더라고요. <laughs>
시술 후 근종의 크기가 줄어들지만 작게 남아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시술 시 혈류 차단이 되었고 완전히 괴사된 조직이기 때문에 더 이상 근종이 성장하지 않고 신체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도 않으며 물론 증상도 일으키지 않습니다. 이렇듯 하이프 시술을 통해 혈류가 잘 차단이 되었을 경우엔 재발 확률은 희박하다고 보셔도 됩니다. 하지만 자궁근종과 선근증은 자궁을 완전히 적출하지 않는 이상 백 퍼센트 재발이 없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하이프 시술도 예외는 아닙니다. 여성 호르몬으로 인해 새로운 근종이 생기거나 치료 당시 존재했지만 인지하지 못했던 매우 작은 근종이 자라면서 증상을 나타내는 경우에는 재발로 오해할 수 있습니다. 이제 조금 시간이 좀 지났잖아요. 뭐 본인이 느끼시는 증상들이 어떠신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네. 지금은 생리통이 전혀 없어요.
네. 전혀 없으세요?
네.
어, 효과가 진짜 좋으셨네요.
네, 진통제도 안 먹고 또 생리혈이 없으니까 활동하기도 너무 좋아요.
네네. 네네네. 아, 잘 되셨네요.
네네.
일단은 지금도 뭐 계속 줄어들고 있는 중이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이, 어, 병변 때문에 다시 고생하실 일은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원장님 감사합니다.
네.
지금은 이제 너무 불편한 것도 없으니까 사랑하는 가족들과 건강하고 즐겁고 열심히 일을 해서 사회에 봉사하는 그런 삶을 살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고통받고 있는 여성분들 두려워하지 말고 진로 상담 받아보시고 치료받으시면 너무 좋겠어요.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강추 강추.
어, 여성분들 중에는 산부인과 진료를, 어, 부끄러워하거나, 어, 부담스러워서 꺼리시는 분들이 꽤 많으신데요. 자신도 알게 모르게 자궁에 병변이 진행되고 있을 수 있으니, 어, 가까운 병원이라도 찾으셔서, 어, 전문의를 통해서 상담 꼭, 어, 주기적으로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행복의 조건은 무엇일까요? 사람마다 우선순위를 두는 조건들이 다르겠지만 요즘에는 특히 소소하게 느끼는 행복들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다시 한 번 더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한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이 아닐까요? 그래야 이 행복한 시간을 더 많이 느끼고 누리며 살 수 있지 않을까요?